오빠, 요즘에 손님들이 오백만 원대 에스유브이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어? 오백만 원대에서?
네.
그러니까 승용 세단은 한 삼사백만 원대에서 많이 찾으시고 에스유브이는 한 오백만 원대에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 어.
근데 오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은 차예요?
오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중에?
네.
사실 내 기준에서는 그 가격대에 괜찮은 에스유브이는 없어. 그러니까 없는데 하도 그 가격대에서 많이 찾으시니까 진짜 가격을 꾸역꾸역 맞춰서 보여드리는 것 뿐이지, 오백만 원대에 나오는 에스유브이 중에 딱 느낌상 아, 이 차면은 좋은 거야, 이런 건 내 기준에서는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싼 게 비지떡이다 이런 느낌이겠네요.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오백만 원대에서 차가 나오기는 나오거든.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대부분 경유 에스유브이잖아.
네.
근데 경유 에스유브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고 환경 규제에 걸리는 차 안 걸리는 차가 있잖아. 오백만 원대 혹은 오백만 원대 이하는 환경 규제에 대부분 걸려. 그럼 내가 지금 차를 얼마 주고 사든지 간에 수도권 진입이 안 돼.
음,
그럼 이건 산 것도 아니고 안 산 것도 아니잖아. 너가 말한 것처럼 싼 게 비지떡이다, 그런 말이 좀 잘 어울리는 가격대긴 해.
그쵸.
음.
그럼 에스유브이를 저렴하게 보시는 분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 탈만한 차가 나올까요?
음. 저렴하게 보시는 분들?
네.
그래도 저렴하게 보실 거여도 딱 느낌상으로는 칠백 이상은 보셔야지 차가 좀 괜찮다, 어, 이런 느낌이 드실 것 같아.
칠백?
그러니까 칠백, 팔백, 구백, 천 막 이 정도에서는 시작을 해야지, 아, 그래도 좀 맘 놓고 탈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지, 그 이하에서는 그런 느낌 드는 차가 거의 많지가 않아.
음,
음.
그러면 그 정도 가격대에서는 어떤 차를 사는 게 좋아요?
일단은 가격을 조금 더 쓸 거니까 차종은 좀 늘어나긴 할 거란 말이야. 근데 나도 지금 저 뒤쪽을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뒤에 스토닉 있단 말이야. 근데 쟤도 차 사이즈가 큰 차가 아니잖아.
음, 네.
쟤도 그냥 내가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쟤도 칠백은 넘는데 이 생각이 계속 드는 거야.
음.
그 차종은 뭐 폭넓게 나오긴 하겠지만 안 맞는 차들도 있고 맞는 차들도 있을 거야. 그 찾아봐야 돼.
그럼 오빠가 저렴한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을 위해서 몇 대 비교해가지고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음. 아, 칠백만 원대 이상에서 몇 대 비교해가지고?
네.
그러면은 그래도 가격이 너무 오버되면 안 되니까 내가 딱 칠백 선에서 시작할 수 있는 차로 보고, 그 안에서 아, 이 정도면은 소비자분들께서 가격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이런 차를 한번 찾아볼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 칠백만 원대로 볼 수 있는, 그래도 이 돈을 썼을 때 아, 돈 아깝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 법한 차, 쌍용의 티볼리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이 차가 지금 가격은 칠백 중반대에 나와 있는 모델인데 전반적으로 차가 되게 깨끗해요. 이유 중에 하나가 일 인 신조였고요. 특별한 사고가 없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 그리 많지 않고요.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고는 있지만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러면서 차량의 사이즈도 운전하기 부담스럽지 않은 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칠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쌍용 티볼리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 한 군데 있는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이 부분만 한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쌍용 티볼리 디젤 이륜 브이엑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쌍용의 티볼리라고 하는 모델이 쌍용이라고 하는 브랜드 중에서는 굉장히 좀 성공을 했던 모델 중에 한 대고, 지금도 중고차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종 중에 한 대인데 그 가장 큰 이유가 이 외관 디자인이 지금 봐도 예뻐요. 근데 이 당시에 이 차가 처음 나올 때 우리나라에 사실 이렇다 할 에스유브이, 좀 예쁘게 생긴 에스유브이가 딱히 없었을 때이기 때문에 마치 랜드로버 혹은 레인지로버 모델들처럼 아, 에스유브이지만 디자인을 정말 예쁘게 잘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러면서 신차 판매가 정말 많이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봐도 디자인적으로는 어, 되게 오래돼 보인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가 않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엘이디 주간주행 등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인기 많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도심형 에스유브이지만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루프 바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저도 이 차량을 집에서 이제 가정에서 제가 자가용으로 잠깐 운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타면서 꽤 만족을 했던 그런 모델이에요. 일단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 딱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쌍용에서 그 느꼈던 뭔가 올드하고 차들이 좀 이제 아저씨스럽다 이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좀 세련되게 디자인을 해놓은 센터 fascia 디자인 보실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실내도 깨끗해요. 시트도 운전석 포함을 해가지고 조수석까지 전부 다 깔끔한 모습으로 일 인 신조다운 컨디션 기대하실 수가 있고, 그 위에 바닥이라든가 핸들 그리고 전면부 어딜 본다라고 해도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는 이제 도심형 에스유브이, 소형급 에스유브이로 개발이 됐지만 티볼리가 또 한 가지 사랑을 많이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동급 차종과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열 공간성이 꽤 괜찮게 나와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들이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가정에서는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모델이고요. 이 열까지도 시트는 굉장히 깨끗하고 확실히 일 인 신조 모델이었기 때문에 뭐 신차 테이핑, 그러니까 신차 마킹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은 뭐 양쪽 옆에 시트라든가 저 중앙 콘솔 아래쪽에도 이런 테이핑이 그대로 다 남아있을 정도로 마치 내가 신차를 산 건 아니지만 신차 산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곳곳에서 좀 보이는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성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차량의 사이즈가 뭐 굉장히 큰 에스유브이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큰 에스유브이와 비교를 해보면은 트렁크 공간성은 그리 넓은 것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은 들지만, 그렇다고 해서 짐이 되게 어렵게 들어간다 또 이러지도 않거든요. 여행용 캐리어를 잘 쌓아서 넣으면은 한 두 개 정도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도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 또한 굉장히 예쁘게 잘 뽑았죠. 특히 테일 램프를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투명 테일 램프가 들어가면서 면발광의 엘이디 테일 램프를 동시에 사용을 하다 보니까 뒤쪽에서 야간에서 봤을 때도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되게 좋았던 모델이고, 야간에 뒤쪽에서 시안성도 굉장히 좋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 차량의 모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만 사백삼십삼 킬로미터, 딱 십만 킬로미터대고요. 요즘에 저렴한 에스유브이에 대한 관심이 점점 좀 많아지는 추세고요. 그 안에서도 특히 오백만 원대 에스유브이를 구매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지만, 찾아보셨으면 느낌이 오시겠지만 오백만 원대에서 사실 괜찮은 에스유브이가 제가 생각해도 거의 안 나와요. 나왔다라고 해도 차가 너무 오래됐던가, 혹은 환경 규제에 걸린다든가, 혹은 차량의 컨디션이 딱 보자마자 아, 이 차는 안 되겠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컨디션 안 좋은 차들이 그 가격대에서 많이 나오는데, 가격을 조금만 올리시면은 이렇게 괜찮은 차량들이 분명히 나오긴 나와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칠백오십, 칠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두 번째였습니다.